지금. 그 형은 그 형이 오더 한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게 하는 거지 그냥.
풍 많이 터졌냐고 건지야?
자기밖에 오더할 사람이 없다는데.
<laughs> 아, 왜 그래?
유남이 형.
아, <laughs> 저그!
토스!
저그요. 와, 나이스.
Nice!
오케이!
Yes!
어허, 좋아, 좋아, 나이스!
Good.
개 nice. Two 저그 one 토스. 야.
베스트인데요, 베스트.
와, 이건 제동이 형이 그냥 발탈하면 이겨있겠는데요?
오케이.
저는 종족 보고 테란할 때 포 할게요. 포 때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 같이 토스네.
다시 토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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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12시 없고.
12시 없고. 제가 9시부터 가볼게요.
오케이. 테란.
6시하고 1시네.
어, 저거 없나?
6시 테란이요.
네.
저그가 없구나.
내가 탈 가면 되나?
그럼 둘 다 발탈해도 되겠는데요?
어, 그렇게 하자. 둘 다 발탈 가자.
오케이.
노저그다, 노저그.
네.
네. 투토스구나. 내가 6시 맞고 그냥 해도 되겠다, 이거.
그러네. 쉽네, 이거 지금.
예.
한시가 토스네, 또.
예. 아니다. 테란이네.
테란이네?
투테라.
뭐야. 제가 쌍포 할게요.
어.
한시도 막는다고?
네, 둘 다 그냥 막아버리게요. 셀라나? 둘 다, 근데 둘 다 막을만 할 것 같아요, 이거.
5시 밀어 넣어.
배터리 2개나 지었다.
두 개네.
<laughs>
저 밑에서 건들게요.
어.
그렇지, 그렇지. 배터리 죽어야지.
저 1시 이거 링 스톱 좀만 보내주세요.
알았어.
1시 가야 되나 지금?
한시 저 링 4개 갈게요. 6개.
한 번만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zealot 있어가지고. 링. 됐다, 마린 이거.
나오네?
마린 나와요. 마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링으로. 오케이, 1시. 쭉 들어가서. 그 barrack 쪽, barrack 쪽. 마린 잘라 먹어도 이거 개이득이.
다시.
6시도 나왔어요, 마린. 저 6시 저거.
와, 치킨을 뚫래? 오케이.
예. 이거 1시는 완성됐거든요. 6시에만 포화할 수 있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내가 링 한 부대 갈게.
예. 6시 저거. 저 이제 마린맨은 나올 거거든요. 저거 한번 같이 잘 먹어야 돼요. 메딕 나온다. 6시.
메딕 나온다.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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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1시는 끝났어? 막았어?
1시는 캐논 지었어요.
5시는 끝났어 완전히. 마무리할게.
네.
오, good.
나온다. 6시, 6시 나온다.
나온다.
캐논 거의 완성됐거든요. 캐논 끼고 하면 돼요.
아, 두근두근하다. 걸릴까 안 걸릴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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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캐논 완성됐다.
씨!
괜찮아요. 그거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두 개까지 완성되면 안전빵이라서.
아니 거기 왜 숨어있냐?
<laughs> 이거 먹으려고.
아니 뭐 먹을 거 있다고 그거. 어?
아, 약 먹으려 멋있게 먹으려 했는데, 끼비.
아니 링을 왜 거기. 와, 개웃겼다 방금.
먹을 거 있다고.
아, 빈집 갈라 했어?
아, 아니죠, 형. 그 딱 포토 깨러 올 때 뒤통수 갈기려 했죠, 저는. 네, 네, 네. 까비.
양쪽 다 막았어요.
또 일로 와.
한 분씩 뮤탈 나눠서 테크 확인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탱크 타는지.
오케이.
5시 끝.
올마린인 것 같다, 이거. 그쵸?
그런 거 같은데?
그럼 저 일단 캐논 위주로 박을게요.
4배럭인 것 같아.
네.
한시는 잠깐 확인해볼게.
네.
어차피 지금 완벽하게 3대2잖아 지금.
예.
그쵸.
탱크 나왔다.
탱크 나왔네, 한시는? 뭐야?
아, 선패겠네 이거 타이밍이.
오, 빠르네?
아, 6시가 올마린이구나.
사업이 안 돼 있어.
그럼 1시에만 양쪽 다 집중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1시, 오케이.
한시 사업 안 돼 있거든 투배럭에.
예. 1시 띄우고 됐다. 1시 사업 안 돼 있어서. 6시 뚫을 준비한다.
아, 인터마인드였네.
6시 뚫는다. 오, 이걸 뚫는다고?
아, 안 뚫리잖아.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요, 안 뚫려요, 안 뚫려요. 안 뚫려요, 안 뚫려요, 안 뚫려요. 안 뚫려요. 안 뚫렸어, 안 뚫렸어. 이거를 뚫는다니. 캐논 몇 개를 박아놨는데. 저 제동이 형 쪽으로 캐논 박아드릴게요.
차라리 안 쌓이지. 방업 찍어서 그런가?
저도요.
너도 방업 찍었어?
예, 당연하죠, 형. 됐어요, 네.
근데 영진이 형 쪽이 그나마 머니까 제동이 형 쪽.
나는 죽어도 돼. 제동이 형 살려, 제동이 형.
오, 진짜 방업되니까 세네. 또 온다, 또 온다.
아, 나 왜 방업이 안 돼?
못해. 아. 미쳤나봐. 한시 개잘, 아, 성균이구나, 한시가.
밑에 뮤탈 <clears throat> 그 6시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살짝.
뭔가 마린 움직임이 좋아.
내가 갈게.
일단 제동이 형부터 막아야겠다.
둘 한 마리 빼놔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laughs>
네, 제가 계속 뒤에다가 연결해드릴게요. 마린 또 나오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탱크는, starport다, starport. 탱크 모드, 지금 이제 애드온 달라.
starport예요? 아, 모두 하고 구나. 오케이, 오케이.
모드 하고 있고.
이거 뭐야? Barrack 뭐야 이거? 저 7시 barrack이요.
빡세네.
바지 뛰어온다. 빨간 바지. 빨간 바지 뛰어온다.
어? 먹겠는데 이거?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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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와, 뮤컨 지렸다.
나이스.
빨간 바지, 빨간 바지. 생각보다 잘 안 잡히는데? 빨피는 되고.
이겼다. 이제 안정권인디?
이제 안정권이에요. 저 3시도 템 나왔어요.
그렇죠. 아, 이거 빨피만 잘 찍냐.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베슬테크까지 탄다. 그래도.
아, 11m짜리 안 보이니까 약해 죽겠네. 약간
7시 dropship이요.
그거 내가 가줄게.
Dropship 저거 막기 좀 빡셀 것 같아요. 저.
갈게, 바로 갈게.
네.
한시 templar 하나 가고 있다. 한시 templar.
네네네. 이거 한번 지져버리려고요.
영어 내가 살릴게, 기다려봐.
네. 저 템도 왔거든요, 일단.
많은데? 오케이.
잠시만.
뿌려. 좋아!
오케이.
이거 실어나르는데 한 방 더 있어, 혹시?
Zealot 있어요, 저 밑에.
오케이.
한시 가난해서 탱크도 못 뽑네. 자원이 빡세긴 하지, vessel까지 하면. 1, 2대 한번 썼어. 뭐야, 오늘 왼쪽으로 나온다, 마린.
네.
아, 저한테 와요?
3시 dropship, 3시 dropship, 3시 dropship, 3시, 3시.
셋이,
제가 일단 뿌려드릴게요.
뭐?
마린 별로 없어요. 마린 별로 없어. 마린 두 마리.
야, 너 나한테 오냐?
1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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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시.
잠깐만. 배츠 두 마리네?
잠깐만요. 제가 마린 데리고 올라갈게요.
Vessel 1, 2대 한 방 있어. 한 방, 한 방.
한 방 있어요?
제대로 올렸다. 잠깐만.
뺐다, 뺐다, 뺐다.
좀만 버티세요, 영진이 형. 저 올라갈게요.
여기.
Templar 가지고 올라갈게요.
나도 가고 있어.
예.
6시요. 6시 그리고 또 나와요.
Vessel 하나 잡아.
예.
6시 한 번만 막으면 되겠다, 이거.
또 간다, 또 간다. 어! 잡혔어! <laughs> Vessel 잡았어. 11시, 11시.
아, 나이스. 저한테 또 와요, 근데? 네.
또 가고 있어. Vessel 없어서 그냥 짤 하면 돼.
나만 괴롭. 아. 오케이.
뭐야, 탱크도 있네?
양짤, 양짤. 오케이, 메딕 따로따로. 맛있어.
뭐야? Templar 1레디 맞네? 뭐야, 이거?
몰랐어?
예.
오.
아, 저 이런 기본 상식에 너무 약해가지고.
<laughs>
<laughs> 또 vessel 또 있네. 아, 왜 이렇게 많아, vessel이?
템 맞네.
1대 썼어, 상대?
그렇구나. 네, 1레디 한번 썼어요.
한신 안 썼어요, 한신. 아, 여기서. 와, 양쪽에서 vessel 뽑으니까 괴롭네.
너,
아, 나이스.
오호.
무섭다.
거기서 vulture를 계속 찍네? 원래 그렇게 하는 건가?
아, 네, 일꾼 제가 앞마당에서 좀 섞어줘가지고 서로 찍으면 유리하니까.
아, 계속 너가 찍어주면은 같이 찍어주면 너가 유리한 거라서 계속 찍는 거야?
예, 예.
아,
LCB 제가 좀 많아서.
오.
영진아 이제 알았어?
아, 네, 당연하죠, 형. 들어야 알죠.
<laughs>
저그!
테란!
토스, 아, 뭐야, 원원원?
테란, 테란.
근데 위치가 너무 좋아요.
와.
위치가 너무 좋은데?
어?
위치 화려하다.
좋은데? 종족?
뭐 할까요?
위치는 제동이 형이 메카닉이긴 한데.
메카닉 할게, 메카닉. 메카닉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입구 막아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전판에 동난 안 나와서 다행이다. 공격이 지금이 딱 좋은데.
어, 그러게.
그럼 저는 일단 two gate 갈게요.
네. 이쯤 되면 그냥 테란 고르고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이거 패시브 줘야 될 것 같아, 진짜로. 너무 많이 나오는데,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자리가 좋네, 보니까.
네, 엄청 좋네요.
12시, 9시니까. 나는 끼어있고.
Good good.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1시부터 갈게요, 제가.
어.
6시 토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움직임이 7시로 가는 것 같아서 여기 오른쪽에 많은 것 같아요.
오케이.
투토스.
여기, 프로토스.
1시 토스, 1시, 1시 토스, 투토스.
네.
한 명이 테란이면 대박이다, 이거.
와, 완전 유리하죠, 그러면은.
예, 아마 3시나 5시에 있는 것 같아요, 상대 한 명.
이렇게. Two gate.
아, 한 명이 저글링인가 본데?
아. 테란.
테란이다. 아, 이러면 괜찮다, 괜찮다.
테란, 테란. 메카닉.
메카닉이네.
형, 제가 지켜드릴게요. 저 까직대는 거.
어, 좀 처리해라. 어, 아씨, 짱나게 하네, 저거.
네. 저만 믿으세요. 또 깜짝.
노마린으로 제동이 형은 원서플 3팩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원서플 3팩. 오케이.
예, 그게 좋아요.
약간 SCV 쉬는 거지?
예, 어차피 원서플에서 그냥 어차피 가스 빼면 돼가지고 speed up까지만 찍고
뭐? 선의돈 할까?
영호 형, 나는? 나 뭐해?
선의돈 어때?
형은 3게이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게이트, 오케이.
선의돈 할게.
와. 예.
네. 선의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저기 저그가 한 번도 안 걸리네. 근데 좋아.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laughs>
제가 셋이 한번 뚫어볼게요. 영진이 형은 제동이 형 방어 좀 해주세요.
아, 내가 막을게.
네.
아, 일꾼 두 개 나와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오지를 왜 이렇게 빨라?
깼다.
이야.
어?
태란 누구야? 장윤철?
와, 끝났네.
역시 장윤철. 야,
깨면 끝났지.
역시 윤철. 어, 영호야 너한테 가는데? 어, 성큼 역시.
네네, 성큰 박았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뭐 그냥 뭐.
저 그냥 무리 안 할게요. 이거 vulture 찍었거든요. 그냥 빠져나올게요.
이제 영호야 너 좀 쉬어. 이제 내가 할게.
여기.
네.
뭐 주워먹기 아니에요 그거는?
어?
주워먹기 아니에요?
영진아 임마 3게이트가 뭐냐 임마. 2게이트 탱크 타야지.
<laughs> 아니 형, 저도 여기 견제하고 있잖아요. 형은 진짜 그냥 받아먹는 거잖아요 이거.
어허, 아니 일단 이 3팩 돌아간다 이제.
네.
저한테 올라고 하다 뺐어요. 투성크 박아놔가지고.
오케이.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어디 갔어? 왜 안 와? 안 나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한테 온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죽어.
3시 가면 돼?
<clears throat>
3시?
3시 일꾼 3마리 남았어요 형.
네, 그냥 끝났어요.
아 그래 끝났어? 1시 갈게.
네.
거의 끝났어요.
제가 몸 댈게요.
뭐야 이거 이게 우리 끝난 거네?
네.
네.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저쪽에 근데 두 번 연속 노저그네.
너무 좋다. <clears throat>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좀 짱나겠는데?
간단했구만.
<laughs>
간단했어.